짜짜짜 먹어볼까요? 맛있게. 아, 음, 맛있다, 이서야. 음, 맛있다, 우리 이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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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딸 왜 이렇게 잘 먹어? 우리 딸 왜 이렇게 잘 먹어? 아이고, 이뻐. 또 줘? 또 줘? 음, 알았어. 아, 아, 음, 맛있어. 잘 먹네. 오이야, 오이야, 오이야. 어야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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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아이, 이서야. 아 해야지. 아, 아, 아. 음, 음. 이서야, 아. 음, 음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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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너무 맛있죠? 아, 아, 음, 너무 맛있다. 우리 이서 잘 먹네? 왜 이렇게 잘 먹어? 우리 이서? 음, 아, 아, 아. 음, 우리 이서 잘 먹는다. 엄청 잘 먹는다. 음, 음. 아, 아, 아. 음, 음. 아이고, 잘 먹는다, 이서. 우리 이서 왜 이렇게 잘 먹어? 큐큐큐큐큐. 엄마 너무 좋다. 음, 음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응? 음, 음, 음. 이서 잘 먹는다. 크크크크크. 음. 아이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, 우리 딸. 음. 음. 아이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, 우리 딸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
자, 아, 아, 음, 그렇지. 아이고, 잘 먹네. 아, 어이구, 잘 먹네. 왜 이렇게 잘 먹어? 애호박이 맛있지? 이서야, 이거 애호박하고 소고기야. 음. 와, 이서 잘 먹는다. 우리 이서 최고다. 엄마, 나 엄마 너무 좋아. 음. 오. 음. 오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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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야. 음. 음, 먹어, 먹어, 먹어. 음. 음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딸. 음. 음, 음, 음. 야, 진짜. <laughs> 음.